1위 하면 누가 제일 많이 울 것 같냐고? 영균이? 저는 안 울어요.
문자 투표를 마감합니다.
오늘의 최종 결과 먼저 음원 판매 점수입니다.
음반 판매 점수입니다.
글로벌 팬 투표 점수입니다.
소셜미디어 점수입니다.
엠넷 방송 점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생방송 문자 투표 점수를 합산한 오늘 영광의 1위는 SF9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려요.
저희의 1등을 저희보다 더 맘졸이게 기다렸던 우리 판타지 분들.
네, 2020년에도 엠넷은 글로벌 팬들과 함께한다고 합니다.
M 카운트다운과 함께하는 KCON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4월에는 KCON Japan을 시작으로 뉴욕, LA, 태국에서 K-팝 팬들을 만날 예정인데요.
더욱 다양한 콘텐츠로 확장된 KCON 2020 많은 기대 바라고요. 그럼 더 많은 글로벌 팬들과 만나길 기대하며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World Number One K-pop Chart Show M
M 카운트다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판타지 고마워요. 판타지 감사합니다. 판타지 진짜 고마워요.
판타지 소리 질러!
선물인 걸 척 보면 몰라.
감사합니다.
선물인 걸 척 보면 몰라. 여러분 또 나옵니다.
일단 우리 또 사실 정말 기대를 안 했는데
<laughs> 얼굴
진짜 왜냐면 이게 사실 저희가 뭔가 판타지 여러분들 덕분에 잘 된 거니까 진짜 그렇게 정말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또 이렇게 많이 또 많은 분들 속에서 축하를 받으니까 굉장히 뜻깊고요. 이 마음 절대 잊지 않고 열심히 할 테니까요. 저희 SF9 네, 많이 응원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판타지 제가 생각했던 게 있었는데 사실 1위 후보가 되면 그 마지막에 엔딩에서 이제 각각 1위 후보들이 이렇게 서 있게 되잖아요. 맨 앞에, 그 앞자리에. 저는 사실 그 자리가 제 자리, 우리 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사실 정말로. 정말 와, 이게 우리 자리가 돼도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을 가졌었고 1위가 마지막에 사진이 떠요. 그 앞에 프롬프터에. 근데 저는 그게 저희 사진인 줄도 몰랐어요, 마지막에. 되게 긴가민가 하다가 좀 이렇게 네, 확 와닿게 됐는데
저희 사진이었어요.
아, 저는 그것도 못 알아보겠더라고요, 진짜로. 정말로. 우리 판타지 여러분들이 정말 네, 정말 판타지 여러분들이 올려준 거예요. 이건 진짜로.
맞아요.
그 누구도 아니고요. 우리 멤버들 뭐 정말 열심히 했고 회사 뭐 우리 스태프분들, 직원분들 정말 열심히 했지만 뭐 우리 부모님도 아니고 정말 이건 판타지 여러분들이 순전하게 올려주신 자리니까 판타지 여러분들만을 위한, 판타지 여러분들을 위한 그런 삶을 앞으로 또 살아갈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F9입니다. 첫 번째 미니 앨범 Burning Sensation이 타이틀곡 쉽다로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타이틀곡 O Sole Mio로,
네 번째 미니 앨범 맘마미아, 다섯 번째 미니 앨범 Sensuous로,
여섯 번째 미니 앨범 나르키소스로,
일곱 번째 미니 앨범 RPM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번엔 첫 번째 정규 앨범 First Collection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저는 진짜로 이 지금의 기억을 절대 잊지 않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정말 네, 제가 지금 정말 기억 아직도 네, 조금 네, 오락가락 해가지고 감사드립니다.
디지털 음원 점수, 시청자 선호도 점수, 방송 횟수 점수, 음반 점수. 그렇다면 과연 1위의 주인공은?
네, 정말 우리 판타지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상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어제는 소감을 잘 못 말했는데 오늘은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판타지 너무 고마워요. 형님들!
네, 정말 예상.
태양, 휘영, 찬이, SF9! 그산!
찬이 형한테!
남자, 인사! 찬이야, 생일 축하해!
생일.
선물인 걸 척 보면 몰라.
Just let me.
아, 진짜 여러분, 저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정말 <clears throat> 1위에서 무엇보다 좋은 건 저희의 성공, 저희의 목표를 달성한 부분, 뭐가 있을까요? 남들의 주목, 많은 분들의 축하, 환호 이런 거 정말 하나도 안 중요하고요. 우리 판타지 여러분들이 지금껏 약 4년이란 시간 동안 주셨던 사랑을 단 1%라도 저희가 만족감으로 돌려드릴 수 있었다는 저희의 만족감, 저만의 만족감이 너무 커요, 사실. 그래서 이 말은 꼭 전하고 싶었어요. 우리 판타지 여러분들과 이걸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실 거 아니에요. 진심 어린 축하를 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진심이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는 SF9 다원이가 될 테니까요. 저랑 저희 멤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번에 많은 멤버들이 너무 각자의 위치에서 고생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SF9을 많이 바라봐주세요. 잠시 일이 바쁘시거나 다른 분들이 좋아지셔도 기다리겠습니다. 네, 차분히 기다릴 테니까 다시 돌아만 와주세요. 이 말은 좀 진지하게 전하고 싶었어요. 맘마미아가 나와서 좀 분위기가 깨지긴 하는데 아직 저는 제가 원하는 목표치에 다다르진 못했지만 <clears throat> 우리 판타지만큼은 오늘 하루만큼은, 그리고 앞으로 오늘 하루부터 앞으로는 1위 가수 팬으로 자부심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열심히 할게요. 맞는 거니까, 팩트니까. 그리고 저희가 그 자부심에 부응할 수 있게 더 멋진 가수가 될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낯간지럽네요.
여러분 1위 곡입니다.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영빈, 인성, 세윤, 다원, 로운, 주호, 태양, 휘영, 찬이, 판타지.
오늘의 최종 결과 먼저 음원 판매 점수입니다.
음반 판매 점수입니다.
네, 글로벌 팬 투표 점수입니다.
소셜 미디어 점수입니다.
엠넷 방송 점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생방송 문자 투표 점수를 합산한 오늘 영광 1위는
SF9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드리고요. 우리 또 회사 가족분들도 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오늘 인성 씨가
감사합니다. 2주 연속 감사합니다.
우리 판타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같이 응원해주세요.
판타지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영빈, 인성, 재현, 다원,
감사합니다 우리 판타지 진짜.